안녕하세요. 오늘은 애플워치 밴드에 대해서 여러분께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애플워치를 사용한 지가 한 사 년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애플워치 시리즈 투를 구매했었고 이 제품입니다. 애플 시리즈 투를 구매했었고 나이키 버전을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사십이 밀리미터고 알루미늄 케이스로 된 애플워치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처음 구매했을 때의 밴드는, 나이키 밴드는 이거였어요. 이 제품인데 그때는 이 화려한 이 밴드가 되게 마음에 들었었거든요. 모델이 참 그 착용한 사진도 보고 했는데 되게 멋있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을 구매하게 됐었는데 처음에는 잘 사용하다가 보니까 뭐 운동할 때도 통기성 있고 되게 편리하고 좋았어요. 근데 일상생활에서 이제 여러가지 옷과 매치시켰을 때 잘 어울리지 않는 부분이 있어서 그 이후로는 잘 착용하지 않게 되는 그 밴드 중에 하나입니다. 네, 이 부분도 보면 뒷부분에 나이키 로고가 각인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고요. 그 이후로 구매한 제품이 이 두 가지예요. 이 두 가지 제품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되게 저렴하게 구매한 제품입니다. 또 애플워치 중에, 애플워치 중에 그 에르메스 제품이 있잖아요. 그 제품을 따라해보고자 이 새들 브라운의 가죽 제품을 구매하게 되었는데요. 이 제품도 되게 저렴하게 잘 사용하고 제품 중에 하나인데 되게 양쪽에 버클이 있어요. 양쪽에 누르, 양쪽을 누르는 이 버튼이 있는데 이 제품을 누르게 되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분리가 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착용이 되게 손쉽게 되는 그런 제품 중에 하나예요. 근데 올해 이것도 올해 한 이 년 정도 사용을 한 것 같은데 오래 사용하다 보니까 약간 색깔이 변, 저가 제품이다 보니까 색깔이 변질되고 약간 하, 하얗게 되거나 또 저, 물에 젖으면 약간 어둡게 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살짝 아쉬운 제품이지만 예쁘게 잘 사용한 제품 중에 하나이고요. 블랙으로 된 스틸 제품입니다. 보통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남성들이 많이 선호할 것 같긴 한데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양쪽 버클 눌러주어서 이렇게 쉽게 오픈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착용이 되게 편리하고 막상 차게 되면 되게 멋스럽죠?
네, 그런 제품입니다. 근데 처음에 주문하고 나서의 단점이 뭐냐면 자기 손목에 맞는 기, 맞게 길이 조절을 하기 때문에 그 얇은 핀셋으로 이 구멍을 눌러서 각각에 맞는 길이 조절을 제거를 해서 길이 조절을 해야 된다는 약간 그런 번거로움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리고 겨울에는 이런 스틸 제품을 착용하게 되면 손목이 차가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겨울에는 약간 저 같은 경우도 비선호하는 제품 중에 하나이고요. 겨울에는 가죽이나 이런 고무 실리콘 같은 재질이 더 유용하겠죠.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애플워치 밴드 중에서 가장 선호하는 제품이에요. 밀레니즈루프 제품인데요. 이 제품도 가품이에요. 저렴한 제품이고 시중에서 한 만 얼마 정도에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지금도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마그네틱이 부착되어 있어가지고 원하는 길이에 맞춰서 손목 길이에 맞춰서 이렇게 탈부착이 가능하게 된 제품이에요. 착용이 되게 편하고 쉽게 착용이 가능해서 되게 선호한 제품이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실버를, 실버 제품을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네, 빛에 따라서 되게 아름답게 보이고 가장 선호하는 제품이고 이쁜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자성이 되게 강해서 아직까지도 잘 착용하고 있고요. 다만 이 제품의 단점이라면 겨울에 니트 같은 소재의 제 옷을 입게 되면 손목과 니트 제품과 이제 이 밴드의 사이드 부분이 걸려가지고 올이 풀릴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겨울에는 잘 착용하지 않는 제품 중 하나이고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 구매한 제품이거든요. 실리콘 재질로 된 블랙 제품, 블랙 밴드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진품하고 약간 차이가 있죠? 네, 이런 차이점이 있고, 착용하, 이 제품 시중에서 한 오천 얼마에 구매를 했던 것 같은데 그래도 가격 대비 가성비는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잘, 밴드도 잘 맞고, 네. 그리고 실리콘 재질은 운동할 때도 되게 편하고 방수, 뭐 물에 젖어도 되게 지장이 없기 때문에 막 써도 되는 그런 제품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소장 가치는 하나씩 있으면 더 되게 편할 것 같고, 대부분 애플워치의 화면이 블랙이다 보니까 어떤 화면에서도 이렇게 블랙 화면과 모든 블랙 화면과 다 잘 어울리기 때문에 블랙이 심플하고 가장 어, 뭐 어떤 화면과도 매치시키기도 되게 편한 것 같고 그런 것 같습니다.
동영상이 유익하셨나요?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